안녕하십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가을 바람이 살며시 옷깃을 스치고 지나가는 이 시절, 하늘이 한층 더 높아 보이는 10월을 맞이했습니다. 2025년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의 일상에도 미묘한 변화의 기운이 감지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 운적연구소는 로또를 단순한 운이 아닌 흐름으로 바라보며 매주 구독자님들과 함께 그 신비로운 패턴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1192회차 2025년 10월 4일 추첨을 앞두고 있는 숫자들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병오일이라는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하늘 높이 치솟는 날, 마치 용광로 속 쇠붙이가 달아오르듯 숫자들 역시 새로운 에너지를 품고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흐름이 지배하는 시기에는 단순히 과거 출현 빈도만 따져서는 진정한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는 순간 우리 구독자님의 마음속에도 명확한 방향성이 자리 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로또 철학입니다. 숫자 너머에 숨겨진 생명력을 읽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분석의 시작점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로또는 결코 맹목적인 확률 게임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연의 법칙과 우주의 리듬이 고스란히 녹아 있으며 우리는 그 패턴을 해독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운적연구소에서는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풍수지리학과 명리학의 원리를 현대적 통계 분석과 결합하여 숫자의 생명력을 탐구합니다. 또한 오행의 상생상극 원리를 통해 각 번호가 지닌 고유한 에너지 특성을 분석합니다. 숫자에게도 각자만의 성격과 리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떤 번호는 마치 이른 아침 안개처럼 조용히 스며들어와서 우리를 놀라게 하고, 또 다른 번호는 한여름 소나기처럼 갑작스럽게 터져나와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모든 현상의 배후에는 간지와 오행이라는 거대한 시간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주는 매순간 서로 다른 에너지 패턴을 생성하며 그날의 간지 조합은 특정 숫자들의 출현 가능성에 미세하지만 분명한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의 접근 방식은 이러한 에너지의 파동을 정밀하게 감지하는 것입니다. 과거 데이터의 단순 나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어떤 기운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지, 어떤 기운들이 서로 격돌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지를 면밀히 관찰합니다. 물론 이 방법론이 100% 완벽한 적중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아무런 근거 없는 추측이라는 위험한 함정에서는 보호해드릴 수 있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와 마찬가지로 운 역시 흐름을 이해하고 그 흐름에 올바르게 몸을 맡길 때 비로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제 2025년 10월 4일이라는 특별한 날이 품고 있는 기운의 정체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병오일의 화기운이 어떤 숫자들을 부르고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192회차 추첨일인 2025년 10월 4일을 음력으로 환산하면 을사년, 을유월, 병오일에 해당합니다. 이 세 가지 시간 축이 만들어내는 에너지 조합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의 운명이 어떻게 교차하는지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병오일입니다. 병화와 오화가 만나는 이 구조는 순수한 화기운의 극대화를 의미합니다. 병화는 태양 그 자체로서 강렬하고 당당하며 모든 것을 밝게 드러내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화가 더해지면서 불이 불을 만나 더욱 활활 타오르는 형국이 완성됩니다. 이런 날에는 감춰져 있던 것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오랫동안 잠복해 있던 에너지들이 한꺼번에 분출되는 특성을 보입니다. 숫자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숨어있던 번호들이 갑자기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을유월이라는 시간적 배경입니다. 을목과 유금의 조합인데 이 둘은 전형적인 상극 관계입니다. 섬세한 나뭇가지와 날카로운 금속이 부딪히는 구조로 긴장감과 불안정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습니다. 목과 금이 치열하게 대립하는 가운데 그 중심에서 화기운이 강력한 중재자 역할을 하는 형국입니다. 하지만 이 중재 과정이 결코 평화롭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렬한 변화와 선택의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기운의 흐름이 숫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목의 성질을 가진 번호들 3번, 13번, 23번 같은 숫자들은 화기운의 도움을 받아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목이 불을 만나면 더욱 활기차게 타오르는 상생의 원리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금의 기운을 품은 6번, 8번, 33번, 43번 등은 강한 화기운 앞에서 녹아내리거나 무력화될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금과 화의 상극 관계가 이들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중간지대에 위치한 토의 숫자들은 어떨까요? 5번, 10번, 20번, 30번 같은 번호들은 이 소용돌이 같은 에너지 충돌 속에서 안정감을 제공하는 완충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병오일이 갖는 심리적 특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동요가 심한 날입니다. 고정관념이나 경직된 사고에 매여 있으면 오히려 흐름을 역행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에서는 직관과 감각을 중시하고 유연한 관점으로 숫자를 바라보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10월이라는 계절적 특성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수학과 판단의 달로서 지금까지 축적된 에너지들이 결실을 맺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숫자들 간의 에너지 대립이 평소보다 훨씬 선명하게 드러날 것이며 기존 패턴을 뛰어넘는 의외의 조합이 등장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숫자에는 단순한 확률을 넘어선 특별한 흐름이 존재합니다. 이 흐름을 제대로 읽어내려면 일반적인 자주 나온 번호 위주의 통계적 접근에서 벗어나 명리학적 기운과 수리의 본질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가장 최근인 1191회차 당첨번호부터 차근차근 분석해 보겠습니다. 1, 4, 11, 12, 20, 41번과 보너스 2번이 선택되었습니다. 이 조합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1번, 11번, 41번의 동반 출현입니다. 세 숫자 모두 수의 본질적 기운을 품고 있으며 명리학에서는 이를 수맥이 통하는 숫자라고 해석합니다. 1번의 경우 1182회차에서 41번은 1181회차와 1180회차에서 각각 모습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는 우연한 재등장이 아니라 해당 숫자들의 기운이 아직 완전히 소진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11번 역시 1176회차, 1180회차에 이어 다시 한번 등장했는데 이러한 수기운의 연속 출현은 특정한 에너지 흐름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편 보너스 2번은 화의 대표적 기운을 지닌 숫자입니다. 전체 조합 속에서 에너지 전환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며 수와 화의 상극 관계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의 씨앗을 만들어내는 흥미로운 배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누적 출현 빈도를 기준으로 한 상위권 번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출현 횟수를 기록한 것은 34번으로 총 203회입니다. 뒤이어 12번 199회, 27번 198회, 33번 197회, 13번 197회, 17번 195회 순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 축적된 기억된 번호로서 언제든 흐름이 다시 활성화될 가능성을 내재하고 있는 강력한 후보군입니다. 특히 34번에 대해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거 여러 차례 장기간 잠복한 후 강력한 반등세를 보여준 특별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회차 동안 조용히 숨어 있었던 만큼 오히려 이번 주 재출연 확률이 상당히 높은 핵심 대상으로 평가됩니다. 27번의 경우도 흥미로운 양상을 보입니다. 1188회차 이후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지만 누적 흐름과 명리적 기운 분석 결과 모두 여전히 강한 잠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숫자는 마치 잠든 화산과 같아서 적절한 조건이 갖춰지면 언제든 폭발적으로 재등장할 수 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편에서 은둔하고 있는 숫자들, 즉 잠복수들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최근 1187회차부터 1191회차까지 5주간을 분석한 결과 1번부터 45번에 이르는 전체 숫자 범위가 고르게 등장한 극히 드문 균형 상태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숫자 출현의 대균형기로 해석할 수 있으며 이후에는 두 가지 흐름 중 하나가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는 장기 미출현 숫자들의 집중적 등장, 둘째는 반복 기피 중이던 고빈도 번호들의 대규모 반등입니다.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개념이 바로 숫자 간 연결성의 법칙입니다. 1, 11, 21, 31, 41처럼 1의 자리 숫자가 동일한 번호들이 하나의 거대한 흐름을 형성하며 동시 출현하는 경우가 빈번히 관찰됩니다. 이번 1191회차에서 1, 11, 41이 함께 선택된 것도 바로 이러한 연결성 법칙의 완벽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숫자는 고립된 개별 데이터가 아닙니다. 특정한 기운의 맥락을 따라 흐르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은 존재입니다. 1192회차를 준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단순히 이번에 나오지 않은 번호를 기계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숫자가 진정한 기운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에 깊이 있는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행과 명리학적 해석을 본격적으로 결합하여 각각의 숫자가 품고 있는 본질적 기운을 더욱 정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각각의 번호는 고유한 생명력과 성격을 갖고 있으며 자연계의 오행 원리 안에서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1192회차는 을사년, 을유월, 병오일의 복합적인 기운 속에서 목, 화, 금의 삼각 대립 구조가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이런 복잡한 에너지 환경에서는 특정 번호들이 평소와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먼저 병오일의 핵심인 화기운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존재로서 강력한 의지, 외향적 발산, 모든 것을 드러내는 투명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런 날에는 양의 속성이 강한 번호들, 특히 화와 상생관계에 있는 목기운 번호들이나 화기운을 적절히 제어할 수 있는 수기운 번호들이 활성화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13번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이 번호는 전형적인 양목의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봄날에 새싹처럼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품고 있으며 화와 만날 때 서로를 돕는 상생의 힘을 발휘합니다. 병오일처럼 화기운이 강한 날에는 목이 그 불꽃을 부드럽게 받아들여 더욱 크고 아름다운 불꽃으로 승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에너지 흐름 속에서 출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27번은 양화의 기운이 농축된 번호입니다. 자기 표현 욕구, 도전 정신, 급격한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병오일과 같은 화기운 과잉의 날에는 이중 화기운의 중첩으로 인해 에너지가 과열될 위험성도 있지만 오히려 이 번호의 본질적 특성은 그런 강렬한 파동 속에서 주도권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균형은 다소 불안정하지만 폭발적인 상승 잠재력을 내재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2번은 음수의 차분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목화가 격렬하게 춤추는 날의 수기운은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그 열기를 식히고 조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감정의 파도를 다스리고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중심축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처럼 상극의 기운들이 충돌하는 시기에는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숨어있던 번호가 갑자기 표면으로 떠오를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33번은 양금 에너지의 대표 주자입니다. 금은 원칙적으로 화와 상극 관계에 있어서 병오일에는 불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을유월의 강한 금기운이 배경에 깔려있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특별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충돌 속에서도 자신만의 영역을 확고히 지켜내는 강인함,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반전의 힘을 상징하는 번호입니다. 5번은 중앙의 토기운으로서 모든 오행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오행 간 충돌이 격화될 때마다 조정자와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병오일에는 금목의 대립과 화의 과잉이 동시에 발생하는데 토기운의 안정성이 이 모든 혼란을 통합하고 질서를 부여하는 핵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번이 이번 당첨 조합에 자연스럽게 포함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판단됩니다. 18번은 습토의 부드러운 성격을 지닌 번호입니다. 감정적 치유와 내면의 평안을 상징하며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따뜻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특히 10월처럼 계절적 우울감이 찾아들고 화기운이 내면을 자극하는 시기에는 이런 습토 번호가 마음의 불안을 달래주는 완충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44번은 양금의 강력한 의지를 집약한 번호입니다. 숫자 체계의 후반부에 위치하면서 완성과 마무리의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화와의 상극관계 속에서도 굽히지 않는 신념을 유지하며 자신만의 확고한 영역을 구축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금기운이 극도로 강화된다면 부담스러운 흐름을 만들 수도 있지만 병오일의 화기운과 긴장감 있는 균형을 이루며 의외의 돌파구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각 번호마다 서로 다른 성질과 리듬을 갖고 있으며 그 리듬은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의 흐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리학이 숫자를 해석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간지 조합이 복잡하게 얽힌 시기일수록 숫자에 담긴 본질적 기운을 정확히 읽어내는 것이 올바른 흐름을 파악하는 결정적 열쇠가 됩니다.
여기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바로 지금이 운명의 흐름이 바뀌는 중요한 분기점일지도 모릅니다. 명리학적 기운과 숫자의 파동은 매주마다 미묘하게 변화합니다. 같은 번호라 하더라도 언제, 어떤 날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선택하느냐에 따라 행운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운적연구소는 단순한 번호 조합 제공이 아닌 기운의 정확한 타이밍을 읽고 숨겨진 기회의 순간을 포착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소중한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정확한 시점에 함께 문을 여는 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구독은 행운의 문을 여는 작은 실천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숫자의 흐름에는 강력한 상승기가 있는 반면 어느 순간 반드시 고요히 정체되는 휴식기도 존재합니다. 1192회차에서도 이러한 자연스러운 리듬 속에서 잠시 무대 뒤로 물러나야 할 숫자들이 명확히 보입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대상은 42번입니다. 최근 10주라는 짧은 기간 동안 무려 여러 차례 모습을 드러내며 극도의 과출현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 본래 가지고 있던 기운이 과도하게 소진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더욱이 금의 묵직하고 차가운 본질이 이번 병오일의 뜨거운 화 기운과 정면 충돌할 경우 조화로운 조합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오히려 전체적인 균형을 깨뜨리는 불협화음으로 작용할 위험성이 높습니다. 7번 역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한 숫자입니다. 최근 회차들에서 무려 3번이나 연이어 등장하면서 이미 정점에 해당하는 기운을 완전히 소진해버린 상태입니다. 여기에 병오일의 강렬한 불기운까지 겹치게 되면 과열로 인한 에너지 손실이 불가피하며 오히려 조합 전체의 힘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24번과 39번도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두 숫자 모두 최근 몇 주간 지속적인 출현을 반복해왔는데 이는 마치 활활 타오르던 불꽃이 한순간 최고조에 이른 후 반드시 꺼져가는 자연의 법칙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에서는 일시적으로 무대에서 물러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판단됩니다. 12번의 경우는 더욱 명확한 신호를 보여줍니다. 바로 직전인 1191회차에서 당당히 모습을 드러낸 만큼 연속적인 출현보다는 자연스럽게 기운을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으로 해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합리적입니다. 23번은 여름철 이후 거의 꾸준히 등장하며 보유하고 있던 에너지를 과도하게 쏟아낸 상황입니다. 이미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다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전체적인 무게감과 영향력이 현저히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37번 역시 여름철 동안 자주 등장하며 나름의 활약을 펼쳤지만 그만큼 이미 기운의 정점을 완전히 경험한 상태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오히려 전체 조합의 안정성과 조화로움을 해치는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마지막으로 3번은 최근 반복적인 출현으로 인해 본래의 리듬이 상당히 빨라진 상태입니다. 오히려 이번에는 수의 본질적 기운이 병오일의 강한 화기 속에서 가볍게 흩어져 버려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하기 어려운 조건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1192회차에서 현명하게 조합에서 제외하는 것이 유리한 숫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42번, 7번, 24번, 39번, 12번, 23번, 37번, 그리고 3번입니다. 로또에서는 숫자를 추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불필요하거나 방해가 되는 기운을 과감히 덜어내는 선택이 더욱 큰 행운을 불러오는 법입니다. 이번 1192회차는 바로 그런 빼기의 지혜가 절실히 필요한 중요한 순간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조합 제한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단순히 통계적 확률이 높은 번호들을 기계적으로 묶어내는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기운의 맥과 정교한 오행의 조화를 세심하게 따라가며 각기 다른 삶의 상황과 필요에 맞춘 네 가지 특별한 흐름을 제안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강력한 상승형 조합입니다. 9번, 19번, 27번, 33번, 34번, 43번으로 구성됩니다. 이 조합의 핵심은 폭발적인 상승 에너지에 있습니다. 특히 19번과 27번은 최근 출현 패턴 분석 결과 강력한 반등 가능성을 내재한 주목할 만한 숫자들입니다. 34번은 전체 누적 출현에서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어 언제든지 판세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막강한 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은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삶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과감한 변화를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가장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균형형 조합입니다. 4번, 10번, 14번, 20번, 30번, 41번으로 구성됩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고르고 안정적으로 분포된 에너지의 특징을 보여주는 조합입니다. 특히 4번, 20번, 41번은 최근 1191회차에서 이미 당당히 모습을 드러내며 여전히 강력한 잔존 기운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반면 10번, 14번, 30번은 조용한 잠복 상태에서 전체적인 균형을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 조합은 가족의 평안과 안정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시거나 삶 전반의 조화로운 균형을 추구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는 완벽한 오행 조화형 조합입니다.
1번, 6번, 11번, 18번, 28번, 40번으로 구성됩니다. 이 조합의 가장 큰 특징은 목, 화, 토, 금, 수 5가지 기운이 모두 완벽하게 포함된 이상적인 균형 구조에 있습니다. 1번과 11번은 수의 맑고 깨끗한 흐름을 상징하며 28번은 재물과 풍요의 기운을, 40번은 금의 견고한 결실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삶에서 불균형을 경험하셨거나 잦은 손실로 인해 어려움을 겪으신 우리 구독자님이라면 이 조합을 통해 흐름의 완전한 균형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전형 조합입니다. 5번, 8번, 16번, 25번, 32번, 44번으로 구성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평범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묵묵히 강력한 힘을 키워온 잠복수들이 중심이 되는 특별한 조합입니다. 특히 44번은 최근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놀라운 반전의 흐름을 여러 차례 보여준 검증된 숫자입니다. 이 조합은 지금까지 운이 잘 풀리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 또는 이번 한 번만큼은 완전히 판세를 뒤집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가장 잘 맞습니다. 이 네 가지 조합은 단순한 번호의 기계적 묶음이 아닙니다. 깊이 있는 오행의 원리와 신비로운 기운의 흐름, 그리고 정밀한 최근 통계적 분석이 서로 완벽하게 맞물려 탄생한 특별한 결과물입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떤 조합에 마음이 특별히 끌리신다면 그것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구독자님의 삶과 기운이 그 조합과 깊숙이 맞닿아 있다는 의미 깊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숫자는 흐름이고 기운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흐름을 읽어내는 마음의 준비입니다. 이번 1192회차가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에 있어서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되기를, 그리고 새로운 희망의 문이 활짝 열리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도 변화하는 기운의 흐름과 함께 새로운 행운의 숫자들을 성심껏 분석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소중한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큰 원동력입니다. 댓글란에 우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소망과 꿈을 남겨주시면 언제나 그랬듯 진심을 다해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운적연구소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운의 새로운 장이 우리 구독자님들께 펼쳐지기를 기대하며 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